예, 안국역 이 번 출구로 나왔는데요. 나오면 북촌 한옥마을이라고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는요, 안국역 이 번 출구에서 출발해 가지고요, 관광 안내소를 거쳐서 쭉 북촌 사, 육 경, 칠 경, 팔 경 이렇게 돌아서요, 하늘물빛 이렇게 돌아가지고요, 과해동 십일 번지를 돌아서 다시 북촌 문화센터로 이렇게 오는 길입니다. 자, 북촌 한옥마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를 따라오세요. 아, 날씨가 더운데 커피 한 잔 하고 가실래요? 여기 커피가 되게 싸요. 여기 맛있는 음식도 많고. 자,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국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쭉 직진을 하면 이렇게 안내소가 있습니다. 여기 가서 제가 지도를 받고요. 어, 한번 어떻게 돌 건지 계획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따라오시죠. 자, 북촌 관광 안내도를 받았는데요. 친절하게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체크를 쭉 해주셨습니다. 이 루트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가볼까요? 자, 바로 관광 안내소를 끼고요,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더우시죠? <laughs> 저기 커피 있는데. <laughs> 아, 그러죠? 명인박물관입니다. 제일 첫 번째 코스인데요. 자, 잠깐만 들어가 볼까요? 네.
구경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뭐 이런 침구도 있고요. 네. 음, 화초를 파는 곳도 있습니다. 네.
네, 화초는 플라워샵이라고 해야 되나요? 여기 오면 꼭 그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한번 가보시죠. 자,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떠신지 모르겠네요, 카메라님. 싫습니까? 알았어요. 자, 여긴 생략하시고요. 다시 이제, 어, 다른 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다시 이 관광객들과 함께 자, 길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면 가해당, 가해동 성당이 있고요. 네, 두레 공방이 나오네요. 네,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가 관광 코스가 돼서 이렇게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오는 어, 코스가 되어 있네요. 네, 쭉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저도 관광객이 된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인파를 뚫고 자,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북촌 한옥마을입니다. 어, 보시다시피 그 옛 한옥의 그 전통을 그대로 재현해 놓고 있는데요. 왜 이 창살이나 <laughs> 뭐 이런 대문 같은 건 새로 다 만든 것 같아요. 예. 여기 좀 살찌신 분들은 여기 찾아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아주 경사가 가파르거든요. 숨도 차고요. 근육도 땡깁니다. 운동이 저절로 되는 것 같은데요. 경사 한번 찍어주세요. 얼마나 경사가 심한지. 예. 경사가 심하죠. 예. 아, 음.
음, 굉장히 전통 가옥처럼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안에를 들어가 볼 수가 없어요. 이게 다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예, 그게 좀 안타깝네요. 예, 정부 차원에서 좀 하나 정도는 좀 개방을 해놓고 어, 사람들한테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